최근 높은 인기와 함께 빠르게 대중화된 네일 산업에 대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고자 합니다. 네일 사업은 여러가지 관련 사업을 함께 전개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사업의 개요, 제품 소개와 서비스 개요, 시장 분석과 마케팅 전략, 수익 분석으로 목차를 구성합니다. 제일 장 사업의 개요. 네일 관리는 고대 상류층만 누리는 미용이었으나 현대에는 전문 샵들이 등장하고 대중화되었으며 동시에 네일 제품과 서비스가 다양해지고 고급화되고 있으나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소비자 불만도 증가세에 있습니다. 소비자에게 항상 최고의 제품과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획일적인 제품 대신 다양한 디자인을 통한 맞춤 제작 제품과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라고 작성합니다. 제이 장 제품 소개와 서비스 개요. 고객이 원하는 디자인과 크기로 맞춤 제작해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기존의 제품과 달리 독자적인 제조 기술력으로 손톱 손상을 최소화한 제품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전문적인 네일 미용 교육을 받은 직원이 제품을 판매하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위하여 네일 미용 아카데미를 직접 운영할 예정이라는 점을 작성합니다. 제삼 장 시장분석과 마케팅 전략. 한국, 미국, 일본, 중국 등 전세계 네일아트 시장 동향, 네일 서비스 자격 면허 제도, 서비스 인력의 수급 현황 등을 조사하고 분석합니다. 주요 고객을 중심으로 제품 판매 전략, 운영 관리 계획, 아카데미 계획 수립, 홍보 전략을 각각 별도의 페이지로 구성하여 작성합니다. 제사 장 사업비 산정. 시장 분석을 토대로 예상 매출에 필요한 산출 근거를 계산합니다. 제품 예상 매출과 서비스 예상 매출을 각각 별도로 계산합니다. 예상 손익 계산은 인건비와 시설물 유지비, 마케팅에 필요한 홍보비와 각종 영업비용 등을 계산합니다. 최소 향후 삼 년간의 예상 매출 계산, 예상 손익 계산, 자금 상환액 등을 계산하고 그래프를 작성합니다.